위에 거 눌러야 돼.
자, 시작해봅시다.
아니,
화이팅! 화이팅!
엄마도 안 가.
학교 가지 마, 유치원 가, 이 새끼야.
유치원 가기도 싫어. 유치원 안 가. 야.
나는 왜 안 먹었어? 나 없어. 초록색. 아, 내 거다. 타, 빨리 타. 소야, 빨리 와. 누구야? 음. 소아야, 이거 물음표 먹어. 어디 갔냐, 소아는?
너 돈 먹어, 빨리.
소아 어디 있어? 뭐야, 돈 안 먹고 가구만.
돈 안 먹고 가면 어떡해.
네가 매니저.
뭐야? 우와! 우와! 무슨 일이야? <laughs>
나도 잡을래.
오야, 오야, 오추야, 오야.
어?
어, 그리스 타고 있어! 무슨 일이야?
투명 그림이 있어.
정말 있었네? 우와, 뭐야? 우연찮게.
뭐야?
와!
아, 안 돼요.
아유, 잘한다. 버섯 누구야?
나.
우와, 잘한다.
아, 이거 침사면.
뭐, 타자! 타, 타! 아! <laughs>
아유, 진짜 깜짝이야.
아, 마리 어디가? <laughs>
돈 빨리. 말이 어디 갔어?
마리 떨어졌어.
깃발, 깃발, 깃발. 깃발 빨리 먹어.
물음표야. 우와. 엄청 커지. 다 밟고 지나가겠어. 다 부서지겠어.
아빠 해줘.
버섯 가만히 있어, 버섯 앞에서. 머리 대고 있어.
버섯 가만히 있어. 머리 대고 있으래.
뚝배기 대고 있어.
아빠 해줘.
어, 머리 탔다, 머리 탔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직 아닌데. 아, 탔다.
아빠 해줘. 뭐야? 나만 먹는 거잖아.
아, 너희들, 너희들이 못한 게 아빠가 탄 거 아니야.
왜 여보가 해보라. <laughs> 왜 여보가 해? 알려주면 되잖아. 어, 어떻게 민채도.
이거?
응. 화이팅!
엄마가 버섯이에요.
먹어볼게.
우와. 빨리 저거 먹어봐. 초록색 버섯 먹어. 먹, 먹었다. 잘했어. 여기 지나가자. 토끼. 자, 이번엔 토끼야. 토끼, 토끼 잡자. 아이고. 토끼, 토끼야. 토끼야, 어디 와. 토끼야. 토끼 이리 와.
그냥이 열린다.
토끼야. 잡았다.
나갔다.
먹어, 먹어. 그리스타 먹어. 됐다. 가자.
어이구.
우와.
화살표가 있었어?
어. 저 가는 길이 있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스탬프 먹었다. 이쪽 가는 길이 있었어.
언제인가?
천재인가? 바보인가? 똥바보인가? 어디 가냐?
보인가?
똥바보인가? 아, 불피해. 오, 우와, 아!
이번 줄 서서 해보자.
바보인가? 그린스타 두 개인데 왜 죽은 건가? 아, 토끼 안 먹어. 아, 아, 떨어졌다. 와우. 와우. 왜 자꾸 떨어지는 건가? 와, 폭탄.
이거 지금 언니
스탬프 이제 없는 거야?
스탬프 먹어서 있는 거야.
아.
스탬프가 먹어서 투명해.
아, 여기 갈 수 있을까, 소야? 아.
잘만 하면 돼. 또 떨어질 뻔했어.
아우! 어떻게 가야 돼? 어, 잘한다, 잘한다! 넘어, 넘어, 넘어! 넘어져, 점프해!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그렇지! 잘한다!
왜인가?
천재인가? 바보인가? 똥바보인가? 우와! 뭐야, 이거? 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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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르는 거 아니야?
어, 가에 색깔 만들어야 되는 거야? 어, 시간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야, 아야. 아, 이럴 수가. 아야, 아파.
아빠도
<laughs> 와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가?
어.
와우, 빠르다! 우와, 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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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예! 이겼다! 클리어! 예!
너는 진짜 맛있는 거 아니야?
우와.
폭탄이잖아.
음. 오키도키.
수아가 이겼다.
오키도키. 오키도키.
수아가 이겼다.
오키도키. 자, 빨리 눌러, 이제. 잘했어요.
수아가 이겼지?
나 어디 나오는 거야? 우와! 우리 여기 가보자. 화이팅. 어? 어, 뭐지? 어? 우와. 우와, 요정이다. 귀여워.
지금 먹히고 있는 거야.
요정의 방이야. 너무 좋아. 똑똑똑똑똑똑똑. 반딧불이 좀 봐. 가자, 이제.
뭐?
와우, 와우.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뭐 안 줘?
안 줘. 가자.
그 다음 도전! 여기 하면 돼. 거기, 어. 칠십칠 개 그린스타 있습니다.
칠십칠 개?
아, 팔십 개가 있어야 돼. 팔십 개. 팔십 개 있어야 돼. 세 개 더 있어야 돼, 소야.
세 개?
아, 저기 앞에 있는 거 그거 다시 해보자. 그거.
이번 성공해보자.
음, 화이팅.
아까 제포
한 번 더 해보자. 응.
점점 어려운 중.
아야. 고양이 됐다.
그린스타 먹으려면 천천히 가야 돼. 빨리 갈 필요 없어. 고양이.
저도 먹을래. 고양이로 바꾼 사람.
고양이는 저거 철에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알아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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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아, 어.
이거
어디 갔어? 일로와. 부딪히면 돼.
고양이 할래.
아이고, 부딪혔네.
고양이
아이고. 어, 왜 이렇게 못해? 아이고, 뭐, 아이고, 부딪혔네. 이거 뭐지? 점프하는 건가 봐. 우와. 아, 죽었네. 아야. 왜 이렇게 못해? 아야. <laughs> 날아가. 떨어졌어. 어? 뭐야? 오, 특이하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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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머. 어머머, 뭔 일이야, 언제, 어머, 어머. 어, 무슨 일이야? 어머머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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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요건 안 죽잖아. 그냥 때려, 그냥 계속. 고양이가 누구요?
어떻게 하는 건데? 나 고양이 아니, 나, 나 버섯인데.
고양이가 누구요?
나 버섯이야.
고양이가 가서 저기 얼굴을 때려, X를.
어, 어.
X로 왔을 때 때려. 그래서 저 X를 눌러. 또 X를 눌러.
어, 조심해.
X가 됐을 때 눌러. 고양이가 또 눌러.
어, 뭔 일이야? 없어졌어.
야, 빨리 X가 따라갖고 눌러.
어, 그래, 그래, 죽었어. 아.
아, X가 안 된다. 안 돼, 밑으로 떨어지지 마.
피치 혼자 남았다. 피치 혼자 남았어.
떨어지지 마, 소야.
아, 조심해.
괜찮아, 안 죽어.
이거 봐. X, X.
됐어, 이제 X.
X 밟아. 점프해, 소야.
됐다, X.
공격해. 공격해, X.
아.
아. 어?
영주는 안 된다.
할 수 있어, X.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X 지금 해, 지금 해.
X 밟아.
소야, X. 아.
아깝다. 기다리고 있으면 돼. X 눌러.
지금 해, 지금 해. X. 어, 됐다.
나이스. 또 혼자 깰 수 있겠다.
와. 한 번 더.
와, 하나가 더 빠졌어.
어, 한 번 더 X 대본 해. 소야, X 지금 해. 지금. 지금. 아, 아니다, 아니다. 한 번 더. 지금, 지금. 빠지니까 떨어지니까 조심해. 지금 해, 지금 해.
됐다. 하나 더 빠진다, 또.
옳지. 잘했어. 와. 자, 가운데 먹어. 우와, 수가 혼자 다 했네.
됐어. 혼자 했어. 어.
어, 또 시간 먹어, 시간 먹어.
음.
좀 먹고.
와. 엄마 아빠는 좋고. 헉, 보라색 요정이야.
보라색 살려.
수가 구해줘. 보라색 요정. 저 깃발을 잡으면 되나봐. 우와.
그거 깼다. 이제 그만하자, 깨놓게 오늘은.
짠.
이제 방에 들어가자, 그만하고. 잘했어.
아, 이쪽일 거야.
뿌이.
더 더 뒤로 가서. 그렇지. 여기 봐, 여기 봐. 우와, 또 일 등. 우와, 박수. 후이.
뿌이.
잘했어. 우와.
나 자러 가자.
팔십 개 됐다. 와, 이쁘다. 보라색 이쁘다. 우와, 안녕.
아, 내가 쓰리디 월드로.
다음은 여섯 번째 월드? 여섯 번째 월드 가보자.
뭐, 파티가 재밌어. 쓰리디 월드가 더 재밌단 게.
어, 머리, 머리, 여보.
어.
수야, 저기 관 한번 들어가 봐. 저, 통 한번 들어가 봐.
안 돼, 엄마가 움직이는 건가? 초록색이 움직이는 거야.
아빠가 움직이구나. 한 번만 가보자. 내일 하자. 오, 우와, 무지개다! 우와, 이번에 하늘색이에요. 예! 우와, 무지개 이제 나올 거야. 무지개 월드야.